술래잡기.
나 이제 못한다니까?
아니야, 내가 기다려줄게, 그러면.
이 눈빛이 변해요. 사람이
아!
떨어졌어?
나 태초인데?
오케이, 나 이제 잡는다. 어, 잠시만, 내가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?
내가 술래.
나 술래 타고 가고 있어.
아! 어?
나 사라집니다. 너 이제 나 잡아.
저기 있다! 이야, 잡았다. 이제 그냥 같이 가자.
오케이.
내 바게트가 지금 회색이야. 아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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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봤어? 내 무빙 봤어? 내 무빙 봤니?
잘 그냥
나의 무빙을 보았느냐?
남한테 그렇게
아, 아, 우리 다른 타워로 옮길게.
이거 봐.
잼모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이, 기다려.
아, 나 춤추고 있을게.
에? 어떻게 쳐?
보여줄게.
얼음 얼어 있다.
너 왜 없냐?
조금 올라왔어.
내려와.
얼음 얼어 있다.
우와.
봐봐.
어떻게 쳤어?
어, 예. 어떻게 하냐면은 유튜브에 처음 나오거든. 근데 봐봐.
그냥 가자.
떨어지면은 다 그 자기도 같이 떨어지는 거야? 아니야, 그냥 기다리자.
오케이.
진짜 한 발짝 가면은 딱밤이다.
오케이, 오케이.
또 거짓말 치면 안 된다.
양심 지키셈. 어, 뭐야, 떨어졌네?
어. 야, 쟤부터 너 인증샷 안 찍었어?
어.
왜 안 찍어?
찍었는데 자꾸 날라가.
그러니까 무슨 일이든 그냥 거기에서 자기가 얻고자 하는 게 그 자기 선택인 거야.
어우, 아파트먼트가 오늘따라 안 되네.
똑같은 일을 당해도
뗀 걸
요즘
똑같은 일, 똑같은 사람한테 똑같이
인증해주세요.
자, 제가 이걸 성공하겠습니다.
생겨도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다른 길로 가고.
봐주세요.
야, 아,
봐주세요. 저 보이시나요?
안 보여요.
아, 저기요. 아, 오케이. 그럼 먼저 가 있어. 내가 딱 하는 거 보여줄게. 아, 이거 성공해야 돼.
그냥 해봐.
그러니까 내가 아까 우리 그 고참 얘기했다. 고탄수 고참이 유엔녀가 강동에 어제 모텔에서
야, 그냥 해.
아우, 안 되네.
뛰어내린
<laughs>
괜찮아, 원래 할 수 있었거든.
그래갖고 그 사건화 돼갖고 우리 그 내 10년 고참이 나보다 한 1, 2년 다시 몇 사면 해임됐어.
아, 식혜 좀 먹을게요.
근데 그런 사람은 이제 결국에는 술을 못 끊는 거예요. 술 못 끊어.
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내가 그 사람이
아우, 맛있다.
언젠가는 가겠다.
에, 이야, 저 보여요?
네.
왜냐면 내가 그때 당시 1년 6개월 같이
저, 아야.
아니, 재원아.
근무하면서 2010년 10, 한 2, 3년 전인데 아니 자기 차 여기잖아.
자기를 축하해요.
은유야.
휴가 쓰고 어찌나 가슴이 거기서 자기 휴가 쓰고 한 4명 근무할
왜 떨어졌니?
살려줘.
거가 이게 6시 반 7시 퇴근이야.
까꿍.
6시에 6시 반, 6시 한 10분쯤
아, 할랄랄라.
연핑크는
한 시간 퇴근하고 나는 걸 보고 물 많지
연핑크는 기본이지.
둘이 두 번 떨어진 사람.
뭘 그런데 그 사람은 있잖아.
연핑크에서 떨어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.
그 사람은 평소에는 조용조용해. 내하고 한 10살
떨어지면?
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.
많을 막 조용조용한데 평소 때 깜짝들한테 약간 자기 옛날 기준에 맞춰서
아, 나 근데 근무타는 진짜 못 깨겠다.
나 금못다 한 번 깼어.
자기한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잖아.
딱 한 번.
술이 만취가 돼갖고
저 같이 가요.
차를 분위기 세계는데
아줌마, 같이 가요.
빨리빨리 옵시다.
차를 세워갖고
예?
주먹질을 하는 거야.
아!
양옆 갈수록 그 안에서
네.
움직이지 마시오.
그 정도로
양심을 지키시오.
댄스 하겠습니다.
상태가 안 좋은 사람이었어. 그게 뭐냐면 상태가 안 좋다기보다는 술이 사람을 지배하는 거야.
야, 피댄스가 그거지.
어.
나도 알려줘. 피 없을 때 좀 하게.
내가 어떤 상황이면 그때 당시에 어떤 일수를 말했는데
알려줘. 텍스트 그거 해석해.
그때 당시에 내가 젊었다 이거.
뭐야?
이렇게 표시 있지.
또 하다가
이렇게 대각선 표시.
맞아.
했어.
딱 세우니까 그것도 사는 거 아니야.
그거 하고 E. 그 소문자 E.
그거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?
E.
다 보면은 다 진짜 못해서 안 하겠어.
그리고 한 번 띄워.
띄우고.
그냥
그리고 댄스 쳐.
이 사람 술 됐고
진짜.
나 못 쳐.
응.
D, A,
나는 멀쩡한 근무하다가 딱
A.
그거
세우더라고.
D, A, A,
못할까 봐.
세워 내보고
D A N.
D, A, N,
하더라고.
C.
신기하다.
C, E.
어, 맞아. 그리고 1이나 1부터 5 중에서 하나 마음에 드는 거 하나.
1. 이렇게 치면 돼?
내가 얘기했잖아.
어.
아버님 술 그렇게 드셔도 나 결혼하고 아버님 실수하는 거는 한 번도 못 봤다고.
자, 해봅니다. 아, 일단 텍스트 축조를 하고.
돼요?
잠깐만요, 텍스트. 아, 뭐야, 이거. 텍스트.
술 먹고 실수하는 거
빨리 와.
실수하면 어, 맞아.
아니, 텍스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그게 자기가
어?
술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또 그 감정이 들어와서 연기를
보내기. 이거 피댄스가 아닌데요?
그러니까
아, 맞지?
은유짱? 야, 네 친구 왔는데?
그 노력한 거야.
어, 괜찮아.
내가 볼 때는 노력한 거야.
어디냐는데?
사람이 좋아할 수 있는 부분이 중독이 돼.
야, 빨리 가자.
야, 내려와. 두두두두 있는 대로.
아버지.
저 아버지
어디로 내려와?
두두두도 있는데.
오케이, 내려왔어.
와, 올라와.
가자.
아, 쟤 저기 있어. 네 친구.
빨리 와.
한 번도 본 적 없다.
네가 빨리 와야지 왜 나보고 빨리 오래.
어, 내 안 되겠다.
눈치 못 챈 척 그냥 가자.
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있으니까 그게 없는 거야.
오케이.
니도 지금
잠깐만, 걔 어디 갔어?
우리 도련님은 알거든요.
친구가 왜 이렇게 많냐?
왜?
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지 못하지.
너 쟤랑 아!
그거를
아이고, 채원아.
딴 거 할래?
한동안은
채원아, 너 깬 거 맞니?
깬 거 맞아.
그리고 내가 그때도
나 한번 혼자 올라가 볼게.
루빵짱이 누구야?
실수로 생각한다고
어?
루빵짱.
다시 했는데 그때는 나도 어떻게 할지 모르더라고.
걔? 걔가 우리 반 친구야, 다은이야.
다은이.
어.
이 댄스 1.
올라가도 되니?
빔뽕 안 되지. 야, 너 딱밥 먹고 싶어?
아.
춤을 추고.
그럼 딴 타워 갈래?
재밌나? 딴 타워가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.
사요나라.
아니 내가 보니까 그 사람이
내가 깬 거 인증해줄게.
빨리 안 들어오면 나 먼저 혼자 갈 거야.
쫓다고 있다. 쫓다고들 서른 사람이야, 서른.
자, 여기서
쫓다고들 이제 술 되면은 쫓다고 집까지 불러세웠어.
깬 거 인증.
여기
2점
안 보네.
운동이라 해갖고
댄스 1.
그래 달구고. 그러니까 성수장이 이야기가 이제
채원아, 나 들어왔는데 깼다?
에?
봐봐.
비대면 그게 자기
어? 왜?
나 짜잔.
그게
아, 뭐야, 깜짝아.
비대면 그게 완전히 폭발한 거야. 그냥 매일같이 술 먹으니까 폭발해갖고
아, 깜짝아. 들어오자마자 깬 사람이 어딨어?
<laughs>
모르는 거야. 처음에는 그 시민들은 모르지.
내가 너 잡아볼게.
모르고 그냥 가는 거야.
응? 아니, 얘기를 해야지, 그러면.
모르고 가면서 당하고 오는 거야.
오케이, 3, 2,
3초밖에 안 줘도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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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한데. 나 떨어졌어.
어, 내가 갈까, 그럼?
봐줘. 응?
그러니까 그게 이제 말 그대로 술 버릇이 그 사람들은 자기 컨트롤을 좀 해야 돼.
나 가고.
근데 떨어지면은, 만약에 잡히는 사람이 떨어지면은,
컨트롤.
잡으러 간 사람이 도망자가 되는 거다.
오케이.
자, 간다. 시작.
벌써 온다고?
3, 2, 1, 간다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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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떨어졌어?
아이, 떨어질 뻔했어. 아,
알겠어, 빨리 가. 5, 4, 3,
아, 진짜 제발. 아,
1, 간다.
너 어디야?
나 아파트.
아,
이렇게 짧게 거리를 두고 나는 잠깐 있다 가야 돼.
난 괜찮은데. 차 한잔 먹어.
야, 너 어디냐?
빠르게 가고 있지.
우리 엄마가 또 쓰레기 막
아, 나 지금 머리가 아파. 너무 힘을 줬어.
야, 색깔이 달라지는
아까는 뭐 한 시간 만에
핑크.
걸로 어때?
나 핑크.
한 시간 만에 아까 올라갈
아, 진짜 떨어지지 마라. 벌써?
노터치. 우리 노터치 하기로.
가고 있어요. 지금 앞으로 가는 키를 안 멈추고 있어요.
저도예요. 아, 저기 있다.
은근히 스킨십 좋아한대.
어, 요 똑같다.
지금 빠르게 도망. 어, 저기 있네.
원하는
아, 잠깐만, 저 피가 없는데요?
하는 게 제일 나은.
아, 여기서 피 댄스를 출 수가 없어.
그래, 요새 더 잘한다 이거.
피
옛날에 내가 막 이랬거든. 제발 싫어하대.
찐핑이고요?
하지 말라고 몇 번을 했는데 내가. 싫다고.
찐핑입니까?
아니요. 저 이제 찐핑입니다. 이야, 도망쳐.
벌써? 나 찐핑입니다.
아, 잠깐만, 나 뒤에 닉네임 봤어.
네, 갈게요.
이게 멋있어요.
아, 내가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.
남자들 여자 말 잘 들으면 하나가 되고 둘이 되고.
안녕하세요.
짧은데 남자들 여자 말 잘 들으면
안녕하세요.
아!
더 잘 살지.
나 태초인데?
자, 그럼 조금 기다릴게요.
뒤에 식혜가 준비되어 있단다.
줄까?
네 뒤에 식혜가 준비되어 있단다.
난 우리는 먹었다. 은희는 안 먹는다더라. 니 줄까?
내 한 컵만 줘. 나, 반 잔만 줘.
아, 시원이가 자꾸 날 못 따라잡네.
놀리는 거야?
궁금한 게 있는데 여자들은 말 잘 들으면
놀리는 거야?
행복하다잖아. 잘 산다고.
맞는 거 같은데?
뭐가 그렇게 도움되지?
아, 표정이 맞는데?
어딥니까?
뭐 실질적으로 도움되는
태초로 갈까?
가정이 평화롭죠.
혼자 살아라.
여기로 왔어.
내가 옛날에는 혼자
태초로 온다면서.
그래, 혼자 살아라.
아니야.
왜 여자 말 들어야 돼?
내가 옛날에는 혼자 못 살았거든. 근데 요즘 같은 시대는 혼자 살 수 있을 것
흰색이야, 너?
응.
같아.
나 흰색으로 왔어.
잘 되어 있잖아.
혼자 살아.
그래서 혼자 살 수 있을 것 같아.
나 이제 도망가네?
나 태초인데?
그니까.
웅이 아빠 혼자 살 수 있나?
너는 저보다 잘 살걸요.
난 물어볼게. 웅이 아빠 혼자 살 수 있겠나?
야, 맞다.
당황하셨다.
너 벌써 출발했어.
나 이제 도망가면 안 돼?
혼자 살 수 있겠나?
뭐야, 내 뒤.
도망가면 안 돼?
왜?
나 도망가야겠어.
혼자 살 수 있다 하면 혼자 살
근데 왜 네가 나보다 뒤에 있어?
너가 먼저 출발했잖아.
아, 도망쳐.
어?
도망쳐.
여기 바로 잡는다. 아, 그럼 만약에 잡히면은 3초 뒤에 출발하는 거야?
어딘? 오케이. 너 어디야?
회오리.
어?
안 돼.
너 여기 있어라. 우린 차 한잔 마시고 올게.
아니, 차 마시러 가?
8시 40분.
8시 45분. 너 여기 있어래. 우리는 차 한잔 마시고 올게.
아니, 우리 갈 건데? 나 핑크.
아, 나 떨어졌어.
오케이.
다시 빠르게 복귀를 하도록 할게요.
저는 지금 빠르게 핑크를, 찐핑크를 향해.
오, 벌써? 나 두두두두네.
근데 도대체 이 게임이 왜 재밌는 건데?
그냥 깨는 재미가 있어.
내일 전화
나 이제 핑크.
아,
저 찐핑 다 와갑니다, 지금.
방금 누가 떨어졌는데?
그럼 우리
저 지금 점프하면 찐핑이 보여요.
오, 좋겠네.
꿀주 잘 크면 같이 가자.
은유는 안 탄단다.
그러니까.
점프했을 때 찐핑이 보인다고요?
은유는 그런 거 안 좋아해. 놀이기구 이런 거 안 좋아해.
네.
내 닮았어.
저는 아직 안 보입니다. 떨어졌어요?
내 뒤에 있어, 내 뒤에 있어.
오, 나 보인다!
안 타요.
무서워, 나 무서워.
갑니다. 바로 따라잡습니다.
탈래? 루지 타러 갈래? 내일?
아니.
아빠랑 같이 타면 되는데?
아, 너무, 너무.
아, 태초에.
자, 이제 도망갈게요.
근데 내가 그랬거든.
3, 3,
내가 차 운전을 싫어하잖아. 나는 뭐해. 내가 뭐가 내가
2.
미안한데 나 태초에서 어떻게 찐핑에서 잡아.
막 몸이 막 부딪히고 자꾸 싫어.
나도
아니,
투명열차 타고 막 이런 거 있잖아, 아빠.
잡았어. 두두두두 때.
아니, 미안한데.
나 혼자
야, 10초 기다릴게.
야, 아니, 미안한데 태초에서 어떻게 핑크까지 가냐고.
빨리 와.
야, 누가 돌마법.
난 내가 놀이공원 안 좋아하거든.
아, 답답하네.
근데 그 피를 이어받아.
놀이공원은 두 손 놓고 노는 거지.
핑크, 거기 연한 핑크 있지? 거기까지 오면은 말해. 그럼 내가 출발.
와, 내 꿈에 위에서
오케이. 너 찐핑이야, 지금?
아니?
와, 고통.
연핑.
야 때문에 했다, 야 때문에.
오케이.
근데 나이 드니까 이제 못 하겠더라.
때문에 내
아, 나 또 태초야.
내 얼마나 내가 노력했겠노. 아, 난 죽을 것 같았거든.
아, 나 진짜 다른 타워는, 아니, 나는, 야, 우리 그거, 이번 판만 하고 그거 하면 안 돼?
내가 난 탈 생각도 안 한다. 그냥, 아, 저거는 그냥 딴 사람 타는 거야.
딱 5분 하고, 그래도 안 잡히면은, 그거 하면 안 돼?
어.
경험시켜주려고.
누구, 뭐, 탈출하는 게임. 나 그런 거 너무 좋아한단 말이야.
탔어요.
어?
오케이. 발디세?
어?
편안하면
발디세?
아니, 발디스 말고, 무서운데.
좋겠네. 빨리 케이크 먹으러 가자. 디저트 8만 원씩 물어 가야지.
가자.
근데 좀 재밌는 게 있어.
디저트 8만 원.
계산했어?
끄자, 끄자, 안녕.